지금 앨리스는 약간 갱 쪽으로 선택해서 그런지 그레이브즈랑 삼 렙 차가 나고 이 렙 차가 나기 시작했거든요. 그레이브즈가 약간 이기적으로 한 것도 있긴 한데 이기적으로 하다가 성장해서 싸우는데 거기서 너무 당해준 블루팀 때문에 이 앨리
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음, 지금 top의 균형이 어, 어, 지금 케넨 선수가 확실히 이끌어주지 않나, 여기까지 따라와 준 게.
음 그러지만 지금 잘려서 약간 민망해진 상황.
근데 사실은 저거는 뭐, 예, 크게 영향이 없는 킬이긴 해요.
<laughs>
예.
어 여기서 다시 한번 맞다이.
그래도 이제 그브 선수가 이제 후반 가니까 잠시만요.
여기서 알리스타, 알리스타는 아직 궁 있어요. 죽진 않아요. 더 하나요? 하나 아 이걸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.
또 나쁘지 않죠. 이 차 깨면서 자, 텔까지.
어 텔까지 빼면
이거 기분 나쁘죠. 전령이 두 번이나 박는데.
일단 후반 용 한타에서 말파는 강제적으로 한타 참아야 되는 거잖아요. 아 야 이건 미친 킬각을 보네요.
자, 이것까지 따면 엄청난 이득이죠. 자, 풀까지.
그러면 약간 뇌절이 된 상황. 말파는 잡았다.
그래도 타워까지 깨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교환이라 봅니다.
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그레이브즈만 안 잡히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.
그렇죠. 근데 플린치 선수가 상당히 잘 사, 살이네요. 이 선수. 각을 잘 안 줘요, 되게.
네. 원딜 유저가 아닌 걸로 알고 계신데 아 네.
예, 아니 원딜을 두 번째로 하신다 했거든요.
아.
근데도 뭐 저번 때 징크스는 좀 많이 이제 거리 조절 많이 못 하셨는데 이번에 잘하시네요. 깜찍이 선수, 어, 서포, 서포트에 진짜 잘하네요. 깜찍이 선수도.
어 지금 상황에서 알리스타랑 룰루 중에 어 누가 더 영향력 있다고 보십니까?
아, 저는 당연히 알리스타죠. 그리고 사실 알리스타는 이미 미드에서 야스오한테 킬을 일 킬이나 준 상황이었고 야스오를 크게 할 수 있는 어, 원동력을 준 서포터기도 해요.
음. 음 맞습니다.
사실 이게 상체 게임이다 보니까 사실 top 같은 경우는 많이 이제 정글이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. 아예 top 게임 하는 경우는 이 경기 중에 드물게 나오기 때문에.
예?
그런데 이제 bottom에서 하냐 미드에서 하냐 이랬을 때 사실 앨리스가 mid bottom을 굉장히 많이 파, 파줬거든요.
네 맞아요.
근데 뭐 bottom은 솔직히 말해서 잘 버텼어요. 어, 많이 압박 오는 상태에서. 그런 점에서 bottom이 이번 게임은 굉장히 잘했다 볼 수 있죠.
네. 음.
그레이브즈도 적 그레이브즈도 바텀을 죽어라 팠기 때문에.
그쵸. 그레이브즈가 근데 성장하는 캐릭터라서, 그리고 균희 선수가 정글러 갈 때는 쟤는 저 선수는 갱을 잘 안 가는 타입이에요.
예. 약간 이기적으로 하는 플레이 하나 보네.
네, 이제 갱 갔다가 이제 받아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예요.
음.
상대가 이제 실수하는 거 끄집어내서 받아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적으로 경기에서는 음, 죽은 사람이 죄긴 해요. 네. 이게 솔랭이 아니기 때문에.
어 그럼 용을 그냥 주나요? 삼 년까지.
어, 이건 좀 크긴 하네요. 어, 야스오 여기서 이 대일 가능하죠? 어, 네, 녹네요.
아직 아직 궁이 남아있어요? 아 음.
어, 네, 앨리스 딜이 너무 세요.
이러면 케넨 혼자 또 고립됐죠? 케넨은 약간 잘 버틸 걸 예상하고 들어왔는데
아, 잠깐만, 이거 주주리 소세지인가요?
이거는 탑이 오히려 팀을 뒤집어 볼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콜이 미스콜 나온 것 같죠?
아, 근데 그부 선수 지금 굉장히 세네요.
야스오가 그냥 혼자서 죽겠다를 말한 것 같은데 케넨이 또 의리 있게 그걸 못 보고 텔을 탄다 이런 소리가 나온 것 같은데.
일단 텔코 텔을 텔이 타는 게 굉장히 까다로운 거, 텔이 굉장히 까다롭다 생각합니다. 저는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적재적소하게 뭐 이렇게 하느냐.
예.
방, 방금 전 상황은 굉장히 못 탔다고 봤을 수 있죠.
네, 신광현 선수는 텔을 잘 쓰십니까?
저는 뭐 맵이 뭐, 어, 저는 저는 저의 롤에 대한 그 평가가 저는 굉장히 높기 때문에.
예. 어 예 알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경기는 사실적으로 친선전이지만 얼마나 집중하냐에 따라서 좀 많이 틀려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양 서포터들이 지금 채팅은 안 보이나요?
지금 딱
혹시?
네, 채팅은 못 봐요. 전체 채팅하는 것 같
아, 채팅은 안 보이나요? 이 시간 체크해 주는 게, 자, 야스오. 와, 네, 야스오 너무 잘 버티네요.
아쉽습니다.
이런 말을 해도
약간 이제 슬슬 좀 잘 크니까 약간 무리하는 게 쪼끔씩 있는 것 같긴 한데.
저 선수가 굉장히 지금 블루팀은 야스오 선수가 약간 망나니 필이 많이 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야스오를 계속 성장 멈춰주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
나니 출신.
저 선수는 나니 출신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망나니스럽네요.
오면 이, 이 대 일 한다, 뭐 삼 대 일 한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.
음. '내가 이 대 일 할 테니 팀은 이득을 봐야 된다.'
네.
이런.
근데 저번 경기에서는 보여줬죠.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아직은 못 보여주고 있네요. 사실 야스오가 그런 캐릭이에요.
음 그런 캐릭이다.
예, 후반 가면 그런 메커니즘을 해, 얼마나 그렇게 얼마나 잘해주냐에 따라서 캐리력이 강한 캐릭이기 때문에.
어 그 말씀드린 순간 케넨이 말파가 텔을 또 탔습니다. 이러면 추격 더 하나요? 근데 너무 뒤에서 탔죠?
그리고 스펠이 계속 블루팀 스펠을 그래도 굉장히 잘 쓰네요. <laughs>
네. 서포터끼리끼리는 뭐 뭐 핑 찍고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요.
야스 선수 혼자서 계속 bottom을 밀면서 혼자 성장하기 때문에 야스오 캐리가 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야스오 그 조합이 그리고 상당히 세거든요.
음.
시야는 레드팀이 다 먹고 있네요.
남은 용 일 분 삼십 초의 상황에서
아,
오히려 케넨이 죽을 위기에 처했고
이거 무조건 빼야죠.
그래서 그레이브즈 죽으면 난리 납니다. 아 이러면은 바론까지 위험해집니다.
아,
코그모 룰루가 이제 캐리력이 나와요.
여기에서 원키 선수의 코그모와 룰루 조합 시너지 나오는가요?
근데 야스오는 판단해야겠죠, 이거를. 아 말파이트 죽었고요.
말파 궁까지 제아킬 먹었어요, 말파가.
이 이러면 야스오는 할 게 없죠. 그냥 미드 밀든가 아니면 그 사 대 일을 하러 가든가인데 미드 미는 판단하네요.
그렇죠. 미니언 미는 판단이 맞죠? 여기에서 당연히 들어가겠죠. 장막까지.
어 진짜로 "내가 보겠다. 내가 캐리하겠다." 어.
아,
아니 너무 위험.
양가 선수.
다음 드래곤은 블루팀이 먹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
또 뭐 앨리스 선수가 씨에스를 많이 따라오긴 했네요.
이제 정글러끼리 레벨 차이는 없는데 봇 듀오들의 레벨 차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
네.
이 렙 차 서로 이 렙 차씩 나고 있는 상황.
어, 그렇네요.
또 다 똑같고 다 똑같은데 지금 이러면은 봇 듀오가 이제 캐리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
블루팀은 텔이 엄청 많네요. 계속해서 텔 타고 아 강진희 씨까지 좋아서 살 수가 없죠.
기다려주지 않아요. 야스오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주질 않아요. 블루팀.
이 야스오는 이제 눈치 보여서 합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 이런 거는 좀 진짜 고 고독하게 팀원 다 무시하고 라인을 밀면 되거든요.
사실 이게 텔 두 개냐 하나 따라, 하나, 하나냐 따라서 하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
아 이건 또
자, 여기에서 또 싸우겠죠? 못 참아요.
또 와도 너무 망나니 출신이 맞는 것 같
지금 제가 잘못 본 건가? 팔십팔 원 줬나요? 야스오 선수 죽이면서? 백팔십팔 원인가요? 팔십팔 원인가요?
나눠 나눠 가진 걸로 그렇게 나온 거 아닌가요? 베스는
지금 이러면 <laughs> 레드팀 멘탈 완전히 잃죠.
야스오가 팀들이 이제 수명 보라고 어 떠먹여 줬는데 수영장 안 가고 자꾸 탈주하고.
아, 근데 우-, 작은 웅이 선수가 정말 까다롭게 하네요. 야스오 선수를.
아이고.
너무 잘 잘라요.
지금 그레이브즈도 울어요. 아까 분명히 렙차가 삼 렙차가 났었는데.
그렇죠. 자, 궁까지. 라이즈 궁 매섭네요.
음 팀원 최대 레벨의 그레이브즈인 걸 보면 우울한 상황입니다.
지금 원키 선수도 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거든요.
레벨이 그레이브즈랑 똑같거든요.
아휴, 이거 게임 많이 넘어왔네요.
아 초반에 되게 유리했었는데 조합 차이로 이기는 것 같네요.
아니, 초반은 이제 블루팀이 굉장히 유리하다가 중반에 이제 잡았다가 이제 중후반 오니까 이제 완전히 두 번의 한타에서 완전히 갈라지지 않았나.
케넨 선수도 초반 초중반에 잘하다가
그렇죠. 지금 계속 내절하고 있어요.
네. 야스오는 또 뭔가 또 출발합니다 야스오. 야스오도 뭐 출 야스오 출발. 안 하네요. 끝났네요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해설 중이에요.
뭐요? 너무 재밌고요.
네? 해설 중이에요.
아 예.
조용히 하세요.
송인과 해설위원은 여자친구 크리 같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안 돌아온 거 보니.
바론 시야를 잡으려고 치열하게 시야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케넨에게 케넨은 지금 못 도망가죠? 케넨 <laughs>
앨리스 너무 세요. 딜이 미쳤어요.
<laughs> 시크하게 돌덩이 돌리 던지고 이제 가네요.
음, 네, 딜이 미쳤어요, 앨리스 선수.
<laughs> 어 말파 궁 <unintelligible>
어, 말파 풀궁 썼어요. 룰루까지.
뒤에 코그모 있어요.
이러면 딜이 안 들어가죠? 근데 말파 선수 왜 이렇게 빼나요?
어 왜 뺐 왜 뺐죠? 앨리스가 뒤에 있어서 뭐 콜이 나왔나? 그냥 해도 사 대 사 였을 텐데 라이즈 뒤에 있으면. 이거 야스오 출발하나요?
야스오 화났어요.
야스오 야스오 화났어요.
녹았어요. 아, 근데 저거 부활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겠다.
예, 야스오 화가 나서 지금 불면 불면 없어요 이제.
호응이 안 돼요. 캐릭 자체가, 캐릭터 조-, 시너지 자체가 호응이 안 되는 조합이죠. 케넨이 선수 빼면 총기가 뭐 알리스타하고 케넨밖에 없기 때문에 아, 여기서 경기 끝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조합은 블루팀이 더 좋아서.
와, 라이즈 선수도 정말 세네요.
네. 라이즈 선수 중반에 고점 조금 갔다가 다시 왕의 귀환을 하네요.
나 끝나고, 어, 일단은 무조건 앨리스가 딜량은 일 등 할 것 같네요.
엘리스.
라이즈 아니면
지지.
딜량을 한번 봐주세요. 어, 코그모 선수가 딜량 일 등이에요?
저는 코그모일 줄 알고 있었어요.
어, 뒤에서 야금야금 잘, 잘 넣었네요. 이, 이번 경기 엠브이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. 어 누구를 줘야 될지 모르겠는데.
저는 무조건 앨리스 선수 주십니다. 작은 홍이죠.
앨리스?
예, 작은 홍이로 줘야죠. 사실적으로 이 라이너들을 다 켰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라이너 한타 자르는 것까지.
음. 근데 저는 그러면은 초반에 그 갱을 좀 두 번 회피하게 한 룰루 주겠습니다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룰루요? 음, 좋습니다.
예.
그러면 엠브이피는 없네요. 룰루, 룰루하고 앨리스 선수가 엠브이피.
룰루 드릴게요. 룰루.
예, 룰루, 룰루 엠브이피입니다.
음 초반에.